어, 오.
하면 날아가고 안 하면 안 날아가.
어, 후 해봐. 세게 후 해야지. 우와. 우리 민준이 너무 잘생겼다. 어, 왜? 출발하자.
아니, 한 개 더.
한 개 더. 내려도 돼. 그냥 내려도 돼, 민준아. 얘는 안 넘어지는 아이야. 응. 어, 한 개 더. 다리, 옳지. 자, 엄마 뒤에서 잡을 거예요. 민준이 출발합니다. 출발합니다. 자, 방향 잡아주세요. 아들 갑니다. 그쪽 아니고 오른쪽. 그렇지. 네. 자, 앞에, 어, 옳지. 아, <laughs> 민준이 혼자도 너무 잘 가네, 이제. 우와. 페달 굴려주세요, 아들. 한 번만 굴려주세요. 오차. 오차. 간다. 간다. 처음으로 타는 자전거. 민준아, 너 자전거 선수 같아. <laughs>